다양한 철제랙을 비교 분석합니다. 조립식 선반부터 튼튼한 산업용 메탈랙까지 최대 1000kg 하중을 견디는 제품들을 살펴봅니다. 5위입니다. 튼튼한 나이스선반 중량랙이 놀라운 할인과 함께 1000kg 하중에도 끄떡없는 튼튼함, 조립도 간편해요. 고무망치 무료 증정에 지금 바로 90% 할인가로 득템하세요. 창고정리, 물류보관 모두 완벽하게. 4위입니다. 견고하고 실용적인 울트라랙 3단 철제 선반으로 공간을 더욱 효율적으로 활용하세요. 튼튼한 블랙 앵글 디자인과 무볼트 조립 방식으로 간편하게 설치 가능합니다. 베란다, 팬트리, 창고 등 어디든 깔끔하게 정리정돈하세요. 3위입니다. 튼튼하고 실용적인 BMYX 철제 앵글 선반으로 공간을 효율적으로 5단 구성의 깔끔한 화이트 디자인이 돋보입니다. 지금 17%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놀라운 할인. 코멧 원터치 접이식 다용도 이동식 선반으로 공간을 효율적으로 튼튼한 철제 5단 선반을 49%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수납 고민, 이제 안녕. 지금 바로 득템 기회. 1위입니다. 튼튼하고 세련된 코랙코리아 산업용 메탈랙이 놀라운 가격으로 70% 파격 할인으로 만나보세요. 튼튼한 철제랙, 지금 바로 구매하세요. 610X.